사진은 과학의 산물입니다. 아무리 어떻게 해도 과학이라는 울타리를 사진은 벗어날 수가 없지요. 사진에 적용되는 과학은 두 가지 방향으로 전개되어 왔습니다. 그 하나가 사진을 찍는 사진기, 즉 기계적 진화이고, 다음으로는 찍혀진 사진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느냐는 프린트 진화입니다. 이번 전시 김상덕의 태양의 파편에서 눈에 띄는 점은 내용도 내용이지만 그가 쓴 프린트 기법을 두 가지 사용했는데, 하나가 흑백 검 프린트와 다른 하나는 콜로디온 프린트입니다. 검 프린트는 자주 소개가 되고 있지만 콜로디온은 생소합니다. 처음 듣는 분도 있겠죠. 지금은 디지털이 대세이기에 디지털 방식으로 찍고 디지털 방식으로 프린트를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프린트 기법은 생각보다 그 종류가 많습니다. 처음으로 돌아가 보죠. 우선 다게레오 타입입니다. 고광택이 나는 은도금 구리판으로 사진을 찍었죠. 그 사진의 결과물은 양화로 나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방식은 오래가지는 못했습니다. 복제가 안 된다는 약점이 있었고 모두가 즐기기에는 너무 비쌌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해결한 것이 음화로 양화를 종이에 프린트한 탈보트 방식입니다. 디지털 방식이 나오기 전까지 이 아이디어가 지배적 프린트 방식이었습니다. 다음은 사진이 예술을 꿈꾸면서 개발한 여러가지 프린트 방식입니다. 은을 쓰지 않는다고 해서 일명 비은염 프린트라고 합니다. 이번 김상덕의 전시장에서 만날 수 있는 검프린트를 비롯하여 브로모일, 칼리, 알부민, 그리고 이번에 선보이는 콜로디온 프린트 같은 것들이 대표적이라 할 수가 있겠네요. 이후 천팔백칠십일 년 은을 사용한 젤라틴 검판이 등장하면서 디지털 프린트 방식이 나오기 전까지 젤라틴 실버 프린트가 프린트 표준으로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디지털 프린트에 벌써 싫증이 난 걸까요? 다시금 옛 프린트 방식을 본인이 작업 방식으로 채택하는 사진가들을 가끔 볼 수가 있습니다. 그중 한 사람이 김상덕입니다. 참 불편하고 가성비 낮은 이 방식을 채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말이 나온 김에 콜로디온 프린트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볼까 합니다. 우리말로는 습판 인화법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철판이나 유리판에 젖은 콜로디온을 도포해서 필름을 만들죠. 필름이 젖은 상태로 사진을 찍기 때문에 필름을 촬영 직전에 만들어야 하는 야외 촬영으로는 매우 불편해서 거의 쓰지 않습니다. 이후 촬영, 현상, 정지, 정착, 수세, 건조는 젤라틴 실버 프린트 과정과 같습니다. 이렇게 필름의 뒷면에 검은 종이나 검은 천을 대어서 보면 디지털 사진처럼 양화로 보입니다. 가장 큰 단점은 확대를 할 수 없는 것이고 다게레오 타입처럼 한 장의 사진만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사진의 크기가 필름이 재료가 되는 유리나 철판 크기에 따라 결정되기 때문에 큰 사진을 얻기 위해서는 별도의 카메라 제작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찍은 필름을 스캔하거나 재촬영해서 확대하는 방법을 보통은 쓰게 됩니다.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 까다로운 방법을 쓰는 이유가 있겠죠. 이 의문을 가지고 이 전시를 바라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런데 고전적 프린트 방식이 몸을 주제로 한 전시 태양의 파편에 적용되고 있는데 우아하면서 그 깊이가 느껴집니다. 시각예술에서 몸은 중요한 소재죠.
그 몸을 어떻게 볼 것이냐가 중요해지는데, 미로의 비너스상이나 미켈란젤로의 다비드상은 인간이 꿈꾸는 이상적인 몸입니다. 김상덕의 작업에 등장하는 몸도 균형 잡히고 잘 다듬어진 몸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 등장하여 일상생활에서는 만날 수 없는 특이한 몸짓이 눈길을 끕니다. 무용수들이 군무 같은 형태를 취하는데 그 몸짓이 매우 독특하고 창의적입니다. 다듬어지고 훈련된 몸이라는 것을 느끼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어떤 몸짓 혹은 군무가 사진예술과 결합하여 매우 낯설고 흥미로운 시각체험을 하게 합니다. 치밀하게 연계된 동작들이 사진이 고전적 프린트 프로세스를 통과하면서 우아한 아우라를 만들어냅니다. 사진의 대상은 그 표현 방식에 따라 새로운 생명을 얻습니다. 이번 전시를 통해서 옛 사진의 표현 방식을 오늘날 어떻게 신체에 적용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진직설 최권수였습니다.